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프렌드 솔프리거든요. 재밌게 가볼게요. 아, 각이 너무 많어. 어, 어머, 어머, 어머. 어, 내려갔다, 씨. 어, 누가 쐈어, 나. 그렇게 해서는 못 맞추죠? 어디 쪽이지? 저쪽이었던 것 같은데? 아, 언덕이네. 그래도 모배 중에서는 컴배가 제일 나을, 나을 것. 그럼 그냥 타고 가. 저거, 몬스터. 오. 그러나, 그러나, 피하는 남자, 탈회 피하는 남자. 아직 기다리고 있네, 애들. 왔나? 머리 좀 맞았어. 컷, 컷, 컷. 들리긴 들린다.
아,
어, 들리네, 들리네. 자, 소리 질러봐요. 여러분 다, 여러분 다 들려요?
쏠프리 바보.
I say soul,
네, 들려요.
형님 어디 가요?
I say soul, you say free, soul,
어, 소리.
soul.
형님 어디 가요?
소리.
포친키 포친키?
아무데나 가, 아무데나 가. 소리 질러.
왕.
네.
글라이더를 찾아야 돼, 글라이더. 알겠지?
아, 알겠습니다, 형님. 글라이더 비행기를 찾았다고.
아, 비행기, 아, 비행기 찾았어? 어, 잠깐만. 누가 온 것 같아. 여기, 여기 누가 왔어. 어.
아주?
<laughs> 야, 석궁보다 내가 빠루로 이겼어. 여러분 봤죠? <laughs> 석궁의 위력, 아니, 빠루의 위력이 이런 거라니까. 여러분. 잠깐만, 총이 나왔을 리가 없는데?
어, 아, 총이 나왔어. 나... 아, 빨리 뛰어야 돼. <laughs> 빨리 와줘, 알렉스. 이상하다. 그거 다 숨긴, 다 숨긴 줄 알았는데?
아니, 찾아, 총 찾아요. 형. 네, 나도 총 없는데, 여기.
총 없어?
없어요, 총. 먹었어요.
오! 빨리, 빨리, 빨리. <laughs> 야, 빨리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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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정신 차려요.
여기야.
저기예요.
<laughs> 빨리 춤추고 난리 났어. 땡이구나. 음. 어, 됐다. 왔다, 왔다, 왔다. 차 왔다. 차 왔다. 그냥 쏴야 돼. 싸워야 돼. 온다. 소리, 소리. Nice, nice, nice. 합작품 좋았어. Nice. Nice 처치. 나이스 마무리. 좋았어요. 렉은 꼈지만. 잠깐만. 잠깐만. 에이알이 나왔네? 어떻게 된 거야? 나 에이알 닫았는데? 이 층에 있나봐, 이 층에. 오케이. 돌격! 어디 갔지? 어디로 왔어? 어디로 왔어?
다른 팀도 막 나오는데.
<laughs> 나이스, 나이스. 나 잠깐 뚱이가 놀러왔어요, 여러분.
아,
뚱이 목소리 듣고 싶어요? 뚱이가 놀러왔어.
둥, 두, 자, 제발.
여러분, 이번에는 북한전인데요.
예.
아, 뚱이 역시 언제나 친근한 목소리 듣기 좋아요. 여러분,
형 사랑해. 형 사랑해.
여러분 재밌지? 여러분 재밌죠?
네, 너무
soulFree, soulFree 라이브 커스텀.
나
여러분 재밌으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
네.
추천해야 되겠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제 드디어 에스알전 됐네. 여러분, 여러분 박수. 오, 나이스. 잘했어.
제가 저 사 대 있어요.
잠깐만.
아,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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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뒤쪽에, 뒤쪽에.
야!
안 되겠다. 저, 저분 스쿠트.
오.
어, 어, 어. 아니, 아니. 오케이, 오케이.
가자. 아, 뭐야. 아, 죽어요. 죽어요. 글씨 죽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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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잠깐만, 잠깐만.
빨리, 빨리, 집 안으로, 집 안으로, 집 안으로.
잠깐만, 어디야? 집안으로.
햇빛.
아니, 어쩌다 에스알이 됐어. 어우, 피했어요.
오, 뭐야. 아, 아. 가만, 있어. 나이스, 한 대씩. 사이좋게 한 대씩. 여기. 아, 에미사고 뭐야.
<laughs> 아이, 뒤에서 에미사고가 맞았어.
아, 에미사고 뭐야. 와, 에미사고 진짜.
잠깐만, 에미사고가 근데 왜 나왔지?
야.